그 후 남사친은 여자친구와 헤어졌고
왜?
짜증나.
아, 자, 받아.
야.
다 울었어?
어, 시원하다. 그래도 5년이나 만났는데 힘들긴 힘들다.
초등학교 때부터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진 거잖아.
12살부터 5년을 만난.
저 아람아.
응?
나 그날 문자 잘못 보낸 거 아니야.
그래, 그럴 줄 알았어.
그게 사실 전 여자친구한테도 다른 여자한테 마음 있다고 말하고 헤어진 거야.
오늘 굉장히 올드한,
그렇지. 뻔한 사랑 얘기 같은 그런 느낌.
거의 이 정도면은 신성일 선생님 나오던 시절에 영화, 예? 뭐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
근데 원래 클래식은 통하는 거거든요.
클래식은 영원하잖아.
그쵸.
그 다른 여자가 혹시 나야?
너가 남자친구랑 헤어질 때까지 기다렸어. 울어도 되는데 이젠 내 품에서 울면 안 될까?
대사 좋다, 대사 좋아. 내 품에서 울면 안 될까?
평소에도 제 얘기를 잘 들어주고 자상한 이 친구와 함께라면 외로울 틈 없이 행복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렇게 저흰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죠.
저게 그 말로만 듣던 친구에서 애인이 되는?
처음에 그냥 들이대면 안 받아줄 것 같으니까 계속 주변을 맴돌고 있다가 저렇게 틈이 보이면 그때 비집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도 뭐 이제 일단 잘해줄 것 같은데.
아람이가 좋아하는 초콜릿, 아람이가 안 아프게 해줄 약들. <laughs> 다 챙겼다.
어디 아픈가?
아프다고 하니까 딱 약 들고 왔네.
뭐야, 안 와도 된다니까.
괜찮아? 배 많이 아프지?
아팠는데 너 보니까 안 아파졌어.
배가 왜 아파?
배 아프면 왜 아픈 거야?
배가 왜 아프지?
설마 벌써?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딴 건가 보네.
아, 설마. 벌써?
아, 자, 이거 먹고 아프지 마.
뭐야. 아, 진짜. 최고다, 내 남자.
생리통이 심했던 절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와 준 이 남자.
알겠어.
절 너무 아끼고 사랑해줬어요.
어우, 나 저런 거 챙겨준 남자 너무 좋아.
근데 처음에 저런 거 안 해주는 사람이 어딨어.
어, 그런가? 다 해줘요?
그럼요, 언니.
아니 근데 봉훈이 형 저 방송할 때 봉훈이 형 얘기했는데 그때는 본인이 정말로 누나를 잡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다.
응. 맞아요. 제가 아프다 그러면 약간 열이
네.
왜?
아니, 아프다 그러면 무릎이 까지도록 뛰어갔어.
진짜?
네, 정말 깜짝 놀랐잖아요.
로맨티스트.
근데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도 아프다 그러면 병원 가라는 얘기는 해줘요.
야, 얘기는 해주시는
아, 그럼 됐지. 뭘 바래. 아유.